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피아이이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계속된 하락세 이후 오늘자 자 구 퍼센트대 양봉이 다시 한 번 더 나와주고 있죠. 하단의 거래량을 통해서 보시더라도 다시 한 번 더 자 장대 매집 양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자 바닥에 대한 걱정 이제 이미 확보가 됐다. 자, 이 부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이제 급등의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상태다라는 거 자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일단 매수기에 다시 우리는 잡아갈 수 있습니다. 자, 상단에 저항이 많기 때문에 자 굳이 추격 매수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죠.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자 테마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서 자 이 단타 관련해서 정말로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기존의 거래 패턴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자 뉴스 보면서 거래하다가 자 고점에 물린 경험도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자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거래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인 만큼 자 이 내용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이어서 이 가격과 테마에 대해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자 이렇게 종가 베팅방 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자 세 종목씩 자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가 왜 종가 베팅방을 자 거래해야 되는지 자 그 이유를 말씀을 드려 볼 겁니다. 자, 그 이유는 우리나라 증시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자 코스피 차트를 잘 보시면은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음봉이 많습니다. 자, 음봉이 많다는 얘기는 자 이런 캔들이 많다는 얘기죠. 출발하는 가격이 높고 자 그리고 하락을 하면서 장을 마감을 한다. 자, 우리가 항상 이렇게 하락을 하는 가운데에서 단타를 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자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까? 자, 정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 항상 시가가 높기 때문에 자 이 가격에 우리가 이제 매도를 할 수 있다면은 자 안정적으로 매일같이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종가에 거래를 하는 거를 무조건 챙겨가야만 여러분들의 계좌를 양전환시켜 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거래 방법 운으로 하는 게 아니죠. 정말로 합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보내드린 내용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삼월 십구일 오후 두 시 오십 분에 드렸습니다. 자, 제가 통상 이 시간에 몇 종목씩 드린다고 했죠? 세 종목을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유한양행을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항상 종가로 드리고 있어요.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고 자 매도는 아침 아홉 시 자 시가 변동성에 매도를 하기 때문에 자 모두가 똑같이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래도 중요하지만 자 중요한 거는 어떤 이슈로 자 이렇게 종목을 선택을 하냐, 자 이게 정말로 중요한 거죠. 자, 절대로 아무거나 툭툭 던지지 않습니다. 자, 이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자 렉라자 관련 기대감으로 드린 건데 자 지속적으로 상승 부각성이 자 높은 자 그런 종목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유한양행 관련해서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자, 목표를 초과 달성했다. 자, 주주가치 제고에 총력을 기울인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현금 배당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사업적인 측면에서 목표를 초과 달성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주가 상승에도 가능성이 높아진 상태고, 자, 심지어 어떤 면도 나왔습니까? 주주가치도 신경을 쓰겠다. 자, 이런 회사 같은 경우는 주가 투심이 안 좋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적으로 좋기 때문에 자, 일단 기본적으로 급락이 없고 그런 상태에서 사업적으로 호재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뉴스를 말씀해드리는 이유는 자, 이 종목을 드릴 때 자, 이런 식으로 이슈 분석을 확실하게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유한양행의 아홉 시 분봉을 보시면은 자, 시가 변동성이 무려 십 퍼센트까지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백만 원, 백만 원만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아침장 시작과 동시에 십만 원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종가로 거래를 해가지고 시가에 매도를 한다라고 해서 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이, 삼 퍼센트, 자, 이렇게 적은 수익이 아니다. 충분히 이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통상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죠. 자, 시가 변동성 이후 유한양행 흐름 어땠습니까? 자, 계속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시가를 높이고 하락을 하면서 장마감을 한다. 자, 마찬가지 패턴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지속적으로 보유하면서 관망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손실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얘기예요. 자, 종가로만 거래를 해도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계좌 수익 올려갈 수 있다라는 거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포바이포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역시 종가로 드렸습니다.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고 아침 아홉 시에 시가 변동성으로 매도를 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슈는 마찬가지로 자, 메타 에이아이 수의 기대감으로 드렸는데 자, 일회성 부각이 절대 아니다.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자, 그런 종목만 드리고 있다라고 자, 말씀드렸죠. 자, 포바이포도 뉴스를 보시면은 자, 메타 퓨리오사 에이아이 자, 일조 빅딜에 대해서 정부가 국가안보가 우선이다라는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이 뭔 얘기입니까? 자, 이러한 인수의 일 차적인 입장은 찬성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고려를 한 다음에 자, 이런 빅딜을 수락해 줄 거다. 자, 지금 이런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자, 아래 내용을 보시면은 자, 퓨리오사 에이아이랑 에이아이 서비스 솔루션을 같이 개발 중인 게 누구다? 포바이포예요. 그래서 자, 이번 일조 빅딜이 성사가 되면은 포바이포는 점상을 갈 수밖에 없다. 지금 현재 장기적인 비전 제시가 이미 성공적으로 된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급등의 가능성 너무나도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뉴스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자, 이 정도로 이슈 분석 철저하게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매수를 할지 말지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 자, 이 부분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포바이포의 분봉을 보시면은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죠? 무려 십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제가 앞서 이제 종가로 거래하면은 평균 십에서 십오 퍼센트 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죠. 자, 정확하게 이런 수익이 나오고, 자, 이런 수익 합리적으로 우리가 매일같이 얻어갈 수 있는 수익이에요. 절대로 운으로 자, 이렇게 한 번 일회성으로 수익을 얻은 게 절대 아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에서 여러분들이 거래만 같이 하시면은 자, 누구나 이런 수익을 매일같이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타를 하시다 보면은 자, 고점에 물리고 또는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이제 마이너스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손절을 하지 않죠. 계속해서 보유를 하다 보면은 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금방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 물리는 종목의 수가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자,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여러분들이 끊어내야만 한다. 자, 제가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입장만 하시면은 자, 이런 부분들이 한 큐에 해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계좌도 점차적으로 양전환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종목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블랙야크 아이엔씨를 드렸어요. 자, 매수가 역시 종가로 드렸습니다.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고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모두가 똑같이 수익 낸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블랙야크 아이엔씨의 자, 분봉을 보시면은 자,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 어땠습니까? 자, 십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다. 자, 여러분들이 자, 백만 원만 투자해도 자, 이렇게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오늘 드린 세 종목 모두 다 수익이 났죠. 자, 근데 비단 오늘만 그런 게 아니고 자, 이런 식으로 매일같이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 양전화 시켜갈 수 있다라고 제가 거듭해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아침 시가 변동성 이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자, 역시나 계속해서 어땠습니까? 하락을 하죠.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이 결국 이렇다라는 거예요. 관망하고 보유할 필요가 전혀 없다. 아침 아홉 시에만 매도해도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 관련해서도 뉴스가 나와주고 있죠. 자, 올해도 매출이 추가적으로 고성장할 거로 예상이 된다. 자, 직접적으로 실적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주가에 대해서 장기 모멘텀이 일단 형성이 됐다. 자, 이런 종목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끌고 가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이슈 분석을 정확하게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 앞서도 계속 말씀해드렸죠. 자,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하셔가지고 누구나 똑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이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힘내자라는 의미에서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종가 베팅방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양전환 시켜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자, 가격 흐름 분봉으로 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가는 일 차적으로 만 천 원, 자, 현재가 부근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는 자, 하단에 만 삼백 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씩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자, 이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삼십 일 휴전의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이천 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칠천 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